이십일 세기 우리가 우주시대에 돌입을 하면서 어, 이 별, 별들과 별자리에 변개가 많이 생기고 있답니다. 이 우주의 질서를 새롭게 빛나게 하면서 호복, 호구, 우리의 운명을 빛나게 하는 경이 바로 금광명 최승왕경이어서 이거는 나라를 지키면서 지구별 나라를 어, 우리가 그 지켜나갈 수 있는 새롭게 중심 잡는 경전이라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금강명경을 우리가 수지 독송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Happy Mandala 성지 여래사에서 어, 저 동희 스님은 요즘 이 햇님, 달님, 별님께 아, 부처님의 이 그 빛으로 대광명의 빛을 햇님, 달님, 별님이 새롭게 새로운 질서를 어, 구축 아, 빛나게 하고자 이 금강명 최승왕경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이걸 읽으면서 독송하면서 기도 한 품씩 해보자고요. 그래서 일하실 때 이걸 틀어놓고 계속 듣다 보면 여러분들도 뭔가 그 자리가 밝아지고 나라가 이제 어떤 새로운 밝은 바른 기틀이 생기도록 우리가 기도하도록 합시다. 금강명 최승왕경 서품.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큰 비구 대중 구만 팔천 명과 함께 왕사성의 영취산 꼭대기에 머물고 계셨다. 이때 여래께서는 모든 부처님들의 경계에 여래께서 머무시는 곳인 가장 청정하고 매우 심오한 법계에 들어가셨다. 그들 비구 대중은 모두 아라한으로서 큰 코끼리 왕처럼 잘 길들여지고 모든 번뇌를 이미 제거하여 다시는 번뇌가 없으며 마음이 잘 해탈하고 지혜가 잘 해탈하여 할 일을 다 끝내고 모든 무거운 짐을 벗어버렸으며 자신의 이익을 이미 얻어 삼계의 모든 결박을 끊고 큰 자제함을 얻어 청정한 계에 머무르며 훌륭하고 교묘한 방편과 지혜로 장엄하고 팔해탈을 증득하여 이미 저 언덕에 이른 자들이었다. 그들의 이름은 장로 아야 교진여, 장로 아설시다, 장로 바스파, 장로 마하마나, 어, 장로 바제리가, 대가섭파, 우르빈나 가섭, 가야가섭, 나제가섭, 사리자, 대목건년 등이었고 그중 아난다만이 배우는 단계에 머물러 있었다. 이와 같은 큰 성문들이 제각기 저녁 무렵 선정에서 깨어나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서 부처님 발에 머리 조아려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물러나 한쪽에 앉았다. 또 백천만억의 보살 마하살과 함께 계셨으니 그들은 대용왕과 같은 큰 위덕을 지녔고 명성이 널리 퍼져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며 청정한 보시와 계율을 늘 받들고 지키기를 좋아하였고 한량없는 겁동안 욕됨을 참으며 정진하였으며 모든 정열을 초월하여 생각을 현재의 눈앞에 일에 메어두었고 지혜의 문을 열어 방편을 잘 닦고 자유자재하게 미묘한 신통에 노닐며 총지를 얻어 변재가 무궁무진하고 모든 번뇌를 끊어 쌓이고 쌓였던 더러움이 모두 없어져 머지않아 일체의 종지를 이룰 것이며 마군의 무리를 항복받았고 법의 북을 울렸으며 모든 외도를 제도하여 깨끗한 마음을 내게 하였으며 오묘한 법륜을 굴려 인간과 천상의 무리를 제도하였고 시방법계 부처님 국토를 모두 장엄하여 육도 중생들이 빠짐없이 이익을 입게 하였으며 큰 지혜를 성취하였고 큰 인욕을 갖추었으며 큰 자비심에 머무르고 아주 견고한 힘을 가진 자들이었다. 또 그들은 여러 부처님을 대대로 섬기면서 열반에 들지 않았고 미래 세상이 다하도록 널리 부처님 계신 곳에서 깨끗한 인과를 깊이 심겠다고 크게 서원하는 마음을 일으켰으며 삼세인과 과거, 현재, 미래에 있어서 그 무생법인을 깨달아 이승이 행하는 경계를 넘어섰으며 매우 훌륭한 방편으로 세간을 교화하고 큰 스승의 가르침에 있어서 그 비밀한 법을 모두 자세히 설명할 수 있으며 심오한 공의 성품을 이미 다 깨달아 다시는 의혹할 것이 없는 자들이었다. 그들의 이름은 무장애 전 법륜 보살, 상발심 전법륜 보살, 상정진보살, 불유식보살, 자시보살, 묘길상보살, 관자재보살, 불유식 총지자재왕보살, 대변 장엄왕보살, 수미상왕보살, 대해심왕보살, 보당보살, 대보당보살, 지장보살, 허공장보살, 보수자재보살, 금강수보살, 환희력보살, 대법력보살, 대장엄광보살, 대금강장엄보살, 정계보살, 상정보살, 극청정혜보살, 경고정진보살, 심여호공보살, 부단대원보살, 시약보살, 요제번뇌병보살, 의왕보살, 환희고왕보살, 득상수기보살, 의왕보살, 환희고왕보살, 득상수기보살, 대운정광보살, 대운집업보살, 대운명칭희락보살, 대운연무진칭보살, 대운사자우보살, 대운우 왕우보살, 대운길상보살, 대운보독보살, 대운일장보살, 대운월장보살, 대운성광보살, 대운회광보살, 대운정광보살, 대운내음보살, 대운의 우충변보살, 대운청정우왕보살, 대운인화수, 대운하수왕보살, 대운청련화양보살, 대운보전 전단향 청량심보살, 대운제안보살, 대운파의보살 등이었다. 이와 같은 한량없는 큰 보살들이 제각기 저녁 무렵 선정에서 깨어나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서 부처님 발에 머리 조아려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물러나 한쪽에 앉았다. 또 오십만 팔천 명의 리차비 동자가 있었으니 그들의 이름은 사자광 동자, 사자의 동자, 법수동자, 안다라수 동자, 대광동자, 대맹동자, 불호동자, 포포동자, 승호동자, 금강호동자, 허공호동자, 허공동자, 보장동자, 길상묘장동자 등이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 우두머리였고 그들은 모두 위없는 보리에 편안히 머물며 대승을 깊이 믿고 환희하는 자들이었다. 그들도 제각기 저녁 무렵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서 부처님 발에 머리 조아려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물러나 한쪽에 앉았다. 또 사만 이천 명의 천자가 있었으니 그들의 이름은 희견천자, 희열천자, 일광천자, 월계천자, 명예천자, 호공정혜천자, 제번내천자, 길상천자 등이었다. 이와 같은 천자들이 우두머리였고 그들은 모두 큰 서원을 세워 대승을 보호하고 지키며 바른 법을 융성하게 이어가 끊이지 않게 하는 자들이었다. 그들도 제각기 저녁 무렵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서 부처님 발에 머리 조아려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물러나 한쪽에 앉았다. 또 이만 팔천의 용왕이 있었으니 그들은 용왕, 연화용왕, 애라엽 용왕, 대력 용왕, 대후 용왕, 소파 용왕, 지결수 용왕, 금면 용왕, 여의 용왕 등이었다. 이와 같은 용왕들이 우두머리였고 그들은 대승의 법을 늘 즐겨하며 받아 지니고 깊은 신심을 일으켜 찬양하며 옹호하는 자들이었다. 그들도 제각기 저녁 무렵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서 부처님 발에 머리 조아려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물러나 한쪽에 앉았다. 또 삼만 육천의 여러 약차 무리가 있었으니 비사문 천왕이 그들의 우두머리였다. 그들의 이름은 암바 약차, 지암바 약차, 연화 광자 광장 약차, 연화면 약차, 빈미 약차, 현대포 약차, 동지 약차, 탄식 약차 등이었다. 이러한 약차들은 모두 여래의 바른 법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며 마음 깊이 보호하고 지키면서 피로하고 게으른 생각을 내지 않는 자들이었다. 그들도 제각기 저녁 무렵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서 부처님 발에 머리 조아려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물러나 한쪽에 앉았다. 또 사만 구천 가루다왕이 있었으니 향상 세력왕이 그들의 우두머리였다. 그 외에도 건달바 아수라 기나라 마오라가 등과 산과 숲 강과 바다와 온것 온갖 신성과 아울러 여러 큰 나라의 임금들과 왕후 후비 청정한 믿음을 가진 남녀 인간과 천상의 대중들이 모두 구름처럼 모여들었다. 그들은 모두 위없는 대승을 옹호하겠다고 서원하여 경전을 읽고 외우고 받아 지니며 베껴 써서 널리 유포하는 자들이었다. 그들도 제각기 저녁 무렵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서 부처님 발에 머리 조아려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물러나 한쪽에 앉았다. 이러한 성문보살 인간과 천상의 대중, 용과 귀신 등 여덟 부류들이 구름처럼 모여든 뒤 그들은 제각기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합장하고 공경하면서 부처님의 얼굴을 우러러보며 잠시도 눈을 떼지 않았으니 그것은 훌륭하고 묘한 법문을 듣기 원하였던 까닭이다. 그때 부처님께서 저녁 무렵 선정에서 깨어나 대중을 관찰하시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금광명의 묘법은 가장 뛰어나 모든 경들의 왕이라네. 매우 심오하며 들어보기 힘든 모든 부처님들의 경계이어라. 내 이제 대중을 위하여 이와 같은 경을 널리 설하리라. 사방에 계신 네 분의 부처님들도 위신으로 함께 가호하시니 동방에는 아촉불, 남방에는 보상불, 서방에는 무량수불, 북방에는 청고음불. 내가 다시 연설한 연설할 미묘한 법은 복된 참회 중에서도 으뜸이어라. 일체의 죄를 멸해 없애고 모든 악업 깨끗이 없애네. 모든 고난을 소멸시키고 언제나 한량없는 즐거움을 주네. 이것은 온갖 지혜의 근본이요 모든 공덕으로 장엄되어 있네. 몸이 온전하지 않는 이들, 몸, 목숨이 쇠하고 끝나가는 이들, 온갖 불행에 사로잡힌 이들, 천신에게 버림받은 이들, 가족과 친구에게 원한을 산 이들, 가족과 권속들 모두와 떨어지게 된 이들, 서로 간에 모두 어긋난 이들, 보배와 재물을 모두 잃은 이들, 별들과 별자리의 변개로 피해를 입은 이들, 삿된 주술의 공격을 받은 이들, 수난, 수많은 근심과 걱정, 갖가지 고통에 짓눌려 있는 이들, 꿈에서 나쁜 징조를 보고는 이로 인해 번민하는 이들, 이런 사람들을 마땅히 깨끗 사람들은 마땅히 깨끗이 목욕하고 깨끗한 새 옷으로 갈아입고는 부처님께서 심히 깊다, 깊다고 찬탄하신 이 미묘한 경전의 왕을 온 마음을 쏟아 산란함 없이 읽고 외우고 듣고 받아 지녀야 하네. 그러면 이 경의 위력으로 말미암아 능히 모든 재난과 횡액을 벗어나고 그 밖에 갖가지 고난들도 남김없이 모조리 없어지리라. 세간을 보호하는 사천왕과 또한 그들의 대신과 권속들, 한량없는 모든 약차들이 한마음으로 모두가 옹위하리. 대변제천, 여신, 니련하의 수신, 하리따 모신, 결례지신, 범천왕과 제석천왕, 용왕들과 긴나라들, 그리고 금시조왕들, 아수라천의 무리들, 이러한 큰 힘을 지닌 모든 하늘과 신들이 그들의 권속들을 거느리고 모두 찾아와 이런 사람 보호하며 밤낮으로 잠시도 떠나지 않으리라. 내가 이제 설하려는 이 경은 깊고 깊은 부처님의 행처, 모든 부처님의 비밀한 가르침이니 천만겁이 지나도 만나기 어려우리. 만약 이 경을 듣고 능히 남을 위하여 널리 연설해 준다면, 만약 기뻐하는 마음을 내고 혹 이 경에 공양 올린다면, 이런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한량없는 세월 동안 언제나 모든 하늘과 사람과 용과 신들에게 공경받으리. 이 복덩어리 한량이 없어 그 수는 항아 모래알보다 많다네. 이 경을 읽고 외우는 이는 누구나 이런 공덕을 응당받게 되리라. 시방세계 부처님들과 깊은 행의 모든 보살들은 이 경 지니는 이들을 옹호하여 모든 고난과 장애에서 벗어나게 하리. 이 경에 공양하려는 이들은 아까 말한 대로 목욕을 하고 음식과 향, 꽃을 올리며 언제든지 자비심을 내어야 하네. 이 경을 듣고자 하는 이들은 그 마음을 티없이 깨끗이 해야 한다네. 만약 언제나 환희심을 일으킨다면 능히 모든 공덕이 자라나리라. 만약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 경을 듣는 이들은 사람으로 훌륭하게 태어나고 모든 고난을 멀리 여의리, 여의리라. 이들은 성근이 성숙되어서 비로소 모든 부처님들께서 찬탄하신 이 경을 얻어 듣고 삼매, 참회의 법을 듣게 된 것이라네. 옴 리제 미제 기사언제지 와르 타리 스바하.
부처님 감사합니다.